사장님 좀 취미나 이런 것도 있으세요?
잠자는 거. <laughs>
<laughs> 울산의 전설의 칼잡이라고.
잘 못해요. 일하기 전에는 개인 택시 그냥 뭐 우연히 회사 모으고 통영시장 갔다가 좀 가르쳐 줍니까 했는데 가가지고 한 14일 배워갖고 그래 시작했어요.
사장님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쉴 시간이 없네요. 쉴 시간이 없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예.
간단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남창시장에서 회스를 파는 사람.
사장님, 올해 혹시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원래 57입니다.
여기서는 한 몇 년 정도 일하셨어요?
여기서는 한 12년 됐어요.
사장님, 물고기는 왜 이렇게 옮겨 담으시는 거예요?
큰 데다 넣어놓고 들어서 이제 사용한다고요.
예. 이제 장사 준비가 다 끝나신 거예요?
예, 이제 손님 오시면 해야죠. 야, 선수. 잘 지냈습니까? 잘 지내셨는겨? 잘 지내셔야지. 요새 밀치 도다리 많이 나간다. 아, 하고 밀치하고. 1kg 3만원. 아, 뼈 없이. 아, 예, 알았어. 아, 요거 하고 해드릴게.
단골 분이세요?
예, 예.
어머니, 왜 이쪽에 와서 고기를 사시는 거예요?
아, 친구 좋고 함께 살아노나.
여기 자주 오세요?
아이, 혹시나 오지 뭐 자주로 올 수가 있나.
고기 맛있어요, 여기가?
고기가 맛있어. 잘해주고. <laughs> 마음씨 좋고 잘해주고. 이것도 맛있는데.
밀치도 괜찮지. 도다리도 좋아. 밀치도 좋고. 나는 뭐 아무거나 다 팔아야 되니까.
요즘에는 안 때려가네.
이거는 안 썰고 밥 물 때마다 막 요거 쳐다보고 물라고. 나중에 얘한테 집에 가 썰어 잡순다.
이게 귀찮아요.
예. 그 얘는 많다. 고기 오늘 컸어요. 1kg 400이다. 아까도 1kg 400인데 많다. 도다리 키로 3만원. 한 마리는 뭐 15,000원, 만원. 돈도 없다. 야, 물 안 세월 단대 있어. 야, 받아봐. 하나 받아요. 2만원. 야, 고맙습니다. 야, 아프지 말고. 안 아파요.
사장님, 그러면 일 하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
네. 예. 아, 일 하기 전에는 개인 택시.
아, 개인 택시를 하셨어요?
네.
그럼 택시 하다가 왜 갑자기 이 일을 하게 되셨어요?
그냥 뭐 우연히 했어요. 네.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됩니까?
특별한 계기도 없고 뭐 그냥 낚시 갔다가 고기 못 잡아가 친구들하고 갔다가 해산물로 통영시장 갔다가 좀 가르쳐 줍니까 했는데 진짜 한 3일 만에 5,000개가 갔어요. 가가지고 한 14일 배워갖고 그래 시작했어요.
근데 왜 갑자기 그 회를 배울 생각을 하셨어요?
별 생각에 농담 삼아 했는데 그럼 자연스럽게 그건 됐어. <laughs> 딱히 소질이 있고 이런 것도 아닌데도
<laughs> 근데 막 배우면서 좀 재미가 있었나요?
재미라기보다 해야 되니까 해야 된다는 생각에 직업이니까 하려고 했지.
아, 사장님 그러면 이 일은 어느 정도 하셨어요?
총 한 거는 한 근 20년 가까이 됩니다.
혹시 사장님 별명 알고 계십니까?
별명 모르는데요. 별명 없어요.
아니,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사장님 울산의 전설의 칼잡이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예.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멘트를 그냥 올려놓은 거지.
예.
잘 못해요.
<laughs> 이 칼들도 비싼 거예요, 사장님?
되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그냥 한 몇만 원 합니다. 아,
고무줄은 미끄러지지 말라고.
예.
아, 고무줄 감으면 확실히 좀 나은가요, 사장님?
그래 좀 덜 미끄럽지.
사장님 그러면 여기 언제 언제 여기 시장에 나오세요?
한 달에 두 번 쉬고 매일 합니다.
근데 제가 전에 하루 왔을 때 없어가지고 그 두 번 중에 하루를 제가 잘못 찾아왔네요.
이제 두 번째 월요일 날은 시장 전체 쉬고, 넷째 주에 월요일에서 목요일 사이에 하루 쉬고 그렇게 계속합니다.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칼 가시네요.
예, 예. 갈고 그때 그때 갈고. 고기 다 맛있지. 작은 걸로 한다. 배치하는 거는 작은 걸로. 그래, 한 마리 대어줄게. 그래, 많다. 하나가 많다.
혹시 사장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고기가 있나요?
없어요. <laughs>
<laughs> 가장 맛있어 하는 거.
저녁철에 저녁 좀 먹고 다 좋아해요.
예.
그 회는 좋아하는데 장사하면서는 좀 내가 먹기 위해서는 잘 안 잡아줘요.
예.
다른 사람이 해놓은 거는 잘 먹는데.
아. <laughs> 누가 해주면 잘 드시네요.
예, 예. 야, 소이스.
한 마리가 얼마나 한다고요? 크기에 따라 다르지. 1kg에 두 마리 올라간다. 두 마리 올라가면 서울은 키로 한 200, 300 올라갑니다. 예, 요거 하고 해드릴게요. 그것도 받아. 아, 전화하이소. 아, 입장만 해줘야지.
진짜. 푹푹 꺼주세요.
손님들한테 서비스를 많이 주시네요, 사장님.
아, 고기 뭐 죽은 거 그 맨방거리로 이어드려야지. 없으면은 살아있는 거라도 뭐 한두 마리 잡아가 이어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단골이 많아 보네요.
모르지.
<laughs> 멀리서도 손님들 많이 찾아오시나요?
자, 멀리서도 오십니다. 뭐 부산서도 오시고 뭐 인근 지역에 양산, 부산, 울산, 경주서도 오시고 뭐 단골 손님들은 많이 오세요.
아,
고맙지. 거기도 다 있는데 한 시간씩 차 타고도 일부러 해운대에서도 뭐 도다리 1kg 사러도 오는데.
부산에도 횟집 천지인데
그렇지.
여기에 문 떼는 고기랑 안 문 떼는 고기랑 또 종류가 있습니까?
밀치, 숭어 이런 것만 그렇게 하고 일반 고기는 안 민대요. 하얀 게 이렇게 있으면은 하면은 뿌연 게 나오잖아. 이렇게 해서 씻고 나면은 깨끗하다고.
아, 사장님 생각보다 엄청 청결하신데요?
아, 그렇습니다. 다들 이렇게 하는데.
웬만한 그냥 횟집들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하시는 것 같던데.
예, 고맙습니다.
사람들이 약간 전통시장 하면 위생적이지 못하다 이런 인식이 좀 있잖아요.
위생적으로 해야 돼.
근데 와, 이렇게까지나 깨끗하게 하시는 분 잘 못 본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한 달에 이틀 쉬시는데 쉴 때는 뭐 하십니까?
도마도 깎고 차 수리도 하고 손볼 거 손보고 그렇게 해야 돼요. 쉰대가 쉬는 게 아니고 다시 또 조금 남아있는 고기가 있으면은 물 갈아야 되고 똑같아.
예.
일상에 쉬어도 쉬는 게 아니지.
재정비 하시는 날이네요.
그렇지. 이제 쉬는 날 도마도 깎고 못했던 것도 하고 그렇게 하지.
사장님 좀 취미나 이런 것도 있으세요?
취미는 잠자는 거.
<laughs>
<laughs> 취미생활 못해요, 이게. 이 시간이 장사하고 나면은 늦고 또 장사가 끝나고 나면은 바다 물 떠가 와야 되고 뒷정리가 많아요. 마무리하고. 그러면 여름 같은 경우에는 11시, 12시, 12시 넘을 때가 많고 겨울에는 해가 짧으니까 조금 일찍 마쳐도 그래도 정리하고 나면은 10시, 11시 돼요.
아.
장사는 7시, 8시까지 하는데 끝나고 나면은 청소하고 바다 가서 물도 오고 정리하고 하면 그게 일이 많아요.
그럼 또 새벽에 또 부산 가서 이거 고기 받아오시잖아요.
그렇지. 혼자 하니까 그래 힘들어.
아.
이게 그렇게 안 하면은 탁한 물에 고기를 살려버리면은 남는 고기라도 안 돼. 깨끗한 물에 해줘야지. 그래 매일같이 부지런해야 돼, 이거는.
생물이다 보니까 맞죠?
그렇지. 물이 깨끗해야 사람 숨 쉬는 거나 산소나 똑같은 거거든. 깨끗한 고기 온도도 맞춰줘야 되고.
사장님 그러면 이 일 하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십니까?
다 남지.
<laughs>
예. 그냥 마음적으로 손님 대하면은 똑같아.
예.
느끼는 거는 똑같거든.
아.
2kg 뼈 있게 뼈 없이. 뼈 없이. 다 뼈 없이.
예, 3만 원이에요. 3만 원. 이러면 반킬로 넘거든. 요래하고. 이게 있거든. 그래가 얼마 할까요? 5만 원. 도다리는 뼈 있게 뼈 없어요. 아, 알았어. 이제 하다 보면 거짓말쟁이 다 됐어. 뭐 해볼까요?
손님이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모여드네요.
이제 이 시간 되면 또 오지.
사장님, 그런데 누가 뭐 시켰는지 어떻게 다 기억해요?
기억하지? 몇 개 돼도 안 하는데, 그 얘기가 기억하지.
<laughs>
메모하는데, 이제 뭐, 금방 하는 거는 머릿속에 이어놓고, 좀 늦게 하는 거 이런 거는 메모를 하고,
손님 계속 있으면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굶어야 돼. 토요일, 일요일, 장날은 아침 못 먹으면 하루 종일 굶고 밤 늦게 먹어. 일 다 마치고 어쩔 수 없어. 앞에 내 손님 있거든요. 빨리 하지. 조금씩 하니까 빨리빨리 하고 하고, 그러면 거기에 배가 안 하고 배 10대 나가야 될 게 3대 2대만 나가거든. 그러니까 물량이 딸려 있긴 해. 비싸 보는 거. 야, 해요. 매일 나오는데 한 달에 두 번 쉰다. 두 번이 언제 쉬는가 하면 전화번호 나중에 하나 드릴게요. 예, 그래가 전화기가 꺼져 있으면 쉬는 날이거든요. 넷째 주에 한 번 쉬고 월요일에서 목요일 사이에 두 번째 월요일은 시장 전체.
주말에는 토요일, 일요일 이럴 때는 한 8시, 9시. 평일에는 막 한 10시, 11시, 저녁철에는 좀 더 일찍 나오고, 또 여름 되고 하면 해가 기니까 좀 일찍 나와요. 좋네. 요거 하고, 요거 있네. 요거까지 하고. 아, 또 고기 좋네. 좋네. 그리고 큰 거는 꽉 들어오면은 나는 내가 큰 걸 가오니까 사장이나 직원들이 고기 열 때 큰 거를 알아서 챙겨줍니다. 말 안 해도.
나중에 또 내장이나 좀 챙겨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다.
1kg예요.
아, 1kg. 1kg 한 300 올라가, 한 200 올라갑니다.
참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쉴 시간이 없네요. 쉴 시간이 없어.
이래가 쉰다, 이거. 장갑 갈아 끼면서 한두 붓고.
예. 근데 인기가 좋으시네요. 누가 계속 커피를 갖다 주네요.
김밥도 갖다 주고 먹을 때 뭐, 밥 못 먹고 한다고 많이 갖다 줘.
저는 사장님 보면서 좀 신기했던 게 손님들 얼굴을 어떻게 그렇게 기억을 해요?
웬만하면 다 기억하지.
누가 돈을 줬는지 안 줬는지, 뭘 주문했는지 안 했는지.
계산하시는가요? 하면 했다 하면 하고, 안 주고 하면 했는 게.
예.
안 주고 하면 했.
<laughs>
예, 예.
아, 손님들이 진짜 먹을 거 많이 갖다 주시네요.
예.
주위에 가게는 많은데, 예, 여기만 주로 많이 이렇게 붐비시고.
예. 여기만 손님이 엄청 많더라고요.
맞아요. 장날 아니라도.
예. 오늘 월요일인데도 엄청 바쁘네요, 사장님.
장난. 장난이야.
마칠 때까지 이렇게 계속 바쁜가요?
그럴 때가 많지. 오후 되면은 저녁 시간 되면 더 바쁘지. 그 전화도 많이 오십니다. 전화로. 전화 예약으로.
전화로 주문하는 사람도 많나요?
예, 예.
오늘 아이씨는 안 나오셨네.
아프고 못 나와 지금.
여기 자주 오세요.
저요?
네.
아니, 우리 이비 집이 있다고.
손기술이 좋나요?
예, 잘한다 맞나 봐.
<laughs>
시럽 하나 짜리 빼.
사장님, 어르신들이 칭찬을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좀 잘 봐주시니 그렇지.
젊은 친구가 손재주가 좋다고. <laughs> 인기가 많으시네요.
네. 그때 그때 마다 틀리고. 예, 예, 예. 도다리 빼있게 빼없이. 야, 몇 시까지? 예, 예, 3시까지 해놓을게요.
그러면 단골 손님도 이 영상을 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뭐 바쁜 와중에 기다려 주시고 하니까 감사하지. 고맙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도 불구하고 바쁘신 가운데 기다려 주시니까 늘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지.
바쁘신데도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앞으로도 몸 건강하게 일 좀 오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예, 예.